아무도 당신을 구하러 오지 않습니다. 비참한 삶에서 벗어나는 방법. 지금 있는 곳이 마음에 안 드십니까? 바꿔볼 변화가 필요합니까? 당신의 몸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바꾸십시오. 빚지는 것 싫어합니까? 변화가 필요합니다. 당신의 직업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바꾸십시오. 어떻게 좀 하십시오. 당신이 얼마나 비참한지 싫습니까? 변화를 시도하십시오. 당신의 처지를 불평하는 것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처지. 아무도 당신을 구하러 오지 않습니다. 막연한 기대로는 번번이 다른 결과를 도출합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바꾸기 전까지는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 스스로 개선할 때까지는 아무것도 나아지지 않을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을 할 수 있을까요? 정말로 당신이 변하지 않는다면 어떤 것이 변할 것이라고 예상합니까? 아무것도 없죠?
You came out searching for a reason. You came out looking to throw me
2 더하기 2는 항상 4와 같습니다. 5가 되고 싶다면 변화를 해야 합니다. 숫자는 법칙입니다. 변화를 원하는 것은 상식입니다. 당신 진정 변화를 원하십니까?
당신 인생에서 더 나은 삶을 원한다고요? 좋지 않은 소식이라서 미안합니다만 바로 당신 혼자 개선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은 또한 좋은 소식입니다. 당신의 미래를 볼 수 있는 개선의 통제권을 가지고 당신의 감정을 통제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 당신의 삶을 더 낫게 하기 위한 매일매일의 개선들로 변화를 준다면 그것은 전적으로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누군가 말했습니다. 누구나 세상을 바꾸는 것을 생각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무도 스스로를 바꿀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바뀌어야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것입니다. 변화를 하기 전까진 더 나은 몸이나 건강을 가질 수 없습니다. 당신 인생의 모든 것을 위해 절대적인 책임을 져야 합니다. 누구나 변화를 원합니다. 그러나 어느 누구도 실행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이 당신에게 달려있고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한 발 물러서서 마치 조감도에서 당신의 삶을 잠시 조망해 보십시오. 다른 사람의 삶인 것처럼 현명한 멘토인 척 미래를 만들려면 지금 무엇을 바꿔야 할지, 이제 내일 자부심을 가지고 살 수 있도록 당신이 지금 내려야 할 큰 결정은 무엇입니까? 어느 누구도 아닌 바로 당신의 변화입니다. 변화를 실행하는 당신. 감사합니다.